이건 거야. 나 잡아봐. 여기서.
만지면 안 돼. 떨어져, 떨어져. 얘기들 위주로 산다니까요.
한 마리 들었다, 한 마리 들었다. 아, 여기 또 들었다, 또 들었다.
일할 사람도 없고 자기가 따라간다고 했는데 힘들죠.
<laughs> 안 잡아서 힘들어지.
딸내미가 김밥 먹고 싶다 그래서.
이야.
얘들 세 명이어서 나라에는 애국자인데 어머니한테는 불효자라고.
학교 있어요. 얘기들 땀새 하지도 못하고 조금씩 해요. 많이 잡아줘. 너가 딱 쫓아내야 되겠어.
똥이야, 형이.
왜 또 울었대?
완전 기뻐.